안녕하세요, AJACTION입니다. 제가 스타워즈 에피소드 9에 대한 예고편을 보면서 리액션을 한번 올렸었는데 영상 편집을 하던 중에 관련 영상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Official한 영상이. Official한 영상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한번 다시 봐야겠다. 그래서 아직 보지 않은 이 스타워즈 The Rise of Skywalker에 대한, 말도 잘 안 나와. The Rise of Skywalker에 대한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첫 번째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 개인적으로 두 번째 그 예고편을 한번 보면서 리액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자. 자, 뭐냐. 저기 두 개의 태양이죠? 두 개의 태양인가? 달하고 태양이 같이 뜬 건가? 야, 이거 뭐야? 와, 오, 3PO. 전 개인적으로 R2D2 팬이긴 한데 3PO도 좋고. 와, 젊다 젊어. 해리슨 포드 참. 와, 요다도 나오고 옛날 옛날 것들이 쭉 흘러 나오는 것 같아요.
We've passed on all we know.
데스스타 저거. 다스몰도 나오고 오비완,
A thousand generations live in you now.
팰퍼틴 의장도 나오고요.
But this is your fight.
레이는 아니야. 레이는 아니야. 자, 이 전 얘기고 앞으로 나올 걸 얘기를 해줘라 좀. 뭐야, 저기 어디야? 오, 뭐야?
Your journey
오,
nears its end.
저봐. 팰퍼틴 의장의 목소리가 깔리면서 레이가 dark side로 완벽해. 그리고 아까 봤던 3PO의 red eye.
이거는 말이죠. 이거는 확실히 그래. 자, 지금 영상을 봤는데 같이 봤잖아요. 제가 끊고서 제가 몇 번을 봤어요. 몇 번을 봤는데 와, 이거 너무 너무 개인적으로는 충격적이에요. 제가 뭘 봤냐면은, 자, 아시겠지만 깨어난 포스 이후에 light side는 약간 푸른색 계열, 그리고 dark side 같은 경우는 red 계열, 이걸로 어떻게 보면 두 개의 어떤 진영에 대한 어떤 강조를 해왔는데, 대표적인 색깔로 되어 있었는데, 영상을 나중에 좀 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3PO의 눈이 빨간색으로 변해 있어. 눈이 빨간색으로 변해 있어. 이게 뭐다? 3PO는 R2D2와 결별을 하고 또는 BB-8과 결별을 하고 dark side로 넘어간다. 일리가 있죠. 자, 그리고 카일로 렌하고 싸우는 중요한지 모르겠지만 레이가 이제 그 광선검을 딱 부르는데 손에 빨간색 두건이 걸려져 있어요. 빨간색 두건? 두건은 머리에 쓰는 거지. 근데 빨간색 하여튼 천 쪼가리를 빨간색에 두르고 있다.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 등장하는 그 여자는 분명히 레이다. 그 있잖아요. 다스몰이 들고 있던 그 양날 blade 그 광선검, 그거를 이제 부러뜨린 것처럼 해가지고 들고 있는 그 젓가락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들고 있는 그 있잖아요. 그 blade를 들고 있는 사람은 바로 레이다. 그렇다면 뭐다? 레이가 dark side로 넘어간다. 자, 두 권 썼죠. 두 권을 썼죠. 팰퍼틴 의장처럼 두 권을 썼고 3PO 넘어왔고. 자, 그러면 카일로 렌은 싸우다 죽나? 저는 아니라고 봐요. 카일로 렌은 저는 light side로 넘어갑니다. 자, 이 영상이 아마 성지가 될 거야. 예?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어디든 어떤 영화든 게임이든 뭐든 어떤 두 진영이 있다 또는 세 진영이 있다, 어떤 진영이 있으면 거기에는 뭔가 이제 영웅이 있어야 이제 이게 스토리가 만들어져요. 스토리가 만들어져. 아니, 물론 핀도 있지. 물론 이제 카일로 렌이 레이랑 싸우다가 죽고, 그래서 이쪽 그 다스베이더의 혈통이 끊겨요. 그러면서 레이가 이제 뭐 dark side의 어떤 수장이 되고, 또 저쪽 연합군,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연합군이 아니라 저기 뭐야, 아, 기억이 안 나네. Light side 쪽에서는 제다이는 아니지만 핀이 수장이 된다. 이럴 수는 있어. 이럴 수는 있다고. 근데 약해. 핀은 너무 약해. 결국 뭐냐면 카일로 렌이 서로 그 진영을 체인지한다. 그래서 카일로 렌이, 왜냐, 아니다. 아닐 수도 있겠다. 아니야. 근데 저는 분명히 어떤 극적 반전을 통해서 카일로 렌이 넘어갈 거라고 봐요. 게리 피셔가 이제 카일로 렌의 엄마죠. 엄마가 이제 뭐 죽으면서 이러지 마라 아들아 뭐 그랬을 수도 있고, 어떻게든 극적 반전을 통해서 카일로 렌이 이쪽 light side의 제다이 수장이 되고, 그리고 그 렌 기사단을 이끌던 그 저기 퍼스트 오더의 그 기사단은 해체가 되고, 결국에는 dark side 수장이 레이가 된다. 그리고 3PO는 개똘마니가 된다. 이게 바로 제가 예상하는 스타워즈 에피소드 9의 전반적인 스토리와 결말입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말고, 제가 뭐 예측하려고 찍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제가 항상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와 8편 이제 8편은 제 기억도 안 나. 뭔지 모르겠어. 부제가 뭔지 모르겠어. 재미가 없어가지고. 보면 느낀 건데, 레이는 얘는 아니다. 얘는 레이는 아니야. 레이는 분명히 dark side 넘어간다. 저는 예상을 했었거든요. 뭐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있는데, 그래도 그래야지 뭔가 향후의 어떤 스토리가 더 재밌게 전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오늘 스타워즈 에피소드 9에 대한 영상을 두 개나 리액션을 한번 올렸는데, 또 나왔으면 좋겠어. 뭔가 이렇게 궁금한 부분이 계속 이제 조금 더 생기는데, 이제 한 두 달, 두 달 아니죠? 석 달? 석 달 정도 남았구나. 석 달 정도 남았구나. 아, 넉 달 남았네, 거의. 나오면은 한번 꼭 봐야겠어요. 꼭 보고 어떤 내용인지 정말 궁금하네. 그리고 또 약간 더 추가적으로 앞에서 스타워즈 에피소드 1부터, 물론 시작은 스타워즈 에피소드 4부터 영화 그 내용이 나왔지만, 스타워즈 전체적인 그 스카이워커 사가에 대한 그 어떤 시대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영화를 상영하는 흐름으로 쭉 나왔는데, 정말 옛날 생각이 나네요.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인가 굉장히 어렸을 때 비디오 테이프 빌려서 스타워즈 에피소드 4, 5, 6을 봤고, 그리고 대학 때 1, 2, 3를 봤고, 그리고 마흔이 넘어서지 아닌가? 넘어선 것 같아. 넘어서 이제 7, 8, 9를 그리고 아직 9는 아직 안 봤지만 7, 8을 봤고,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유년기 그리고 이제 청년기와 지금의 그 40대 후반에서도, 후반은 아니에요 아직. 깜짝이야, 후반이란다. 40대 중반에서도 스타워즈 시리즈를 계속 볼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기분이 굉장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좀 오반가 하여튼 모르겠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좀 말이 길었는데 아무튼 스타워즈 에피소드 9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또 이 관련 예고편이 나오면은 가차없이 바로 리액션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구독 그리고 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잭션이었습니다.